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리변동환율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율은 장기적으로 외환시장의 수급 상황에 따라 결정됩니다. 수요 공급의 원리에 따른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정부와 중앙은행이 개입하기도 합니다. 관리변동환율 제도란 이처럼 정부와 중앙은행이 적정하다고 판단하는 수준에서 환율을 안정시키기 위해 수시로 외환시장에 개입하여 환율 수준을 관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고정환율 제도와 자유변동환율 제도의 장점을 살린 중간 형태라 할 수 있죠. 이렇게 개입하는 이유는 환율을 완전히 시장 자율에 맡기게 되면 환투기 차익 등을 노린 단기 자본의 급격한 유출입으로 인해 환율과 외환시장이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을 감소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브레튼 우즈 체제가 무너진 이후에 국제통화제도는 환율 변동 허용 정도에 따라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대체로 주요 선진국들은 자유변동환율 제도를 채택하고 개도국들은 관리변동환율 제도를 채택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관리변동환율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살펴보았습니다. 계속 경제금융 용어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화팅입니다.